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당진시가 자가격리 수칙을 무시하고 편의점을 간 삼십 대 캄보디아인을 고발 조치했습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 제이십일 대 당진시 국회의원으로 어기구 현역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어기구 의원의 공약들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당진시가 지역 농산물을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판매했습니다. 당진시가 이공이공 지속가능발전 핵심 의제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당진시가 해외에서 입국해 자가격리에 들어갔던 삼십 대 캄보디아인이 이를 어기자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당진시가 자가격리 수칙을 무시하고 외출한 삼십 대 캄보디아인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지난 육 일 입국해 이십 일까지 자가격리 대상자였으나 이를 어기고 아파트 일대와 편의점을 방문한 사실이 드러나 당진시와 당진경찰서가 합동으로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에 당진시는 고발 조치와 대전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통보했으며 자가격리 장소 일대를 방역소독 조치했습니다. 다행히 해당 자가격리자는 입국 당일 이뤄진 일 차 검사와 이탈일 다음 날 진행한 이 차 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당진시는 해당 자가격리자가 평소에도 외출을 지속적으로 희망해 자가격리 수칙을 수차례 안내했으며 정서적 안정을 위해 심리치료도 지원 중이었다며 자가격리자의 이탈 사실이 확인되면 무관용 원칙에 따라 즉각 고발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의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 어기구 현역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어기구 의원의 공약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 어기구 현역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어기구 의원은 이십 대 국회부터 추진해온 사업들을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결실을 맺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어기구 의원의 공약으로는 신평 내항간 연육교 건설, 석문산단 완전 분양, 엘엔지 제오 기지 유치, 석문산단 인입철도 등이 있습니다. 어기구 의원은 시민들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당진의 대표 일꾼에서 대한민국의 대표 일꾼이 돼 더 큰 정치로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지역 농가를 돕기 위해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농산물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윤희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지역 농가를 돕기 위해 당진시는 농산물을 꾸러미 형태로 상품화하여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판매했습니다. 당진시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과 지역경제 살리기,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드라이브스루 방식을 시행합니다. 이 로컬푸드 꾸러미 드라이브스루 판매는 행사 당일 현장 주문 또는 사전 주문 접수 후 차 안에서 결제한 뒤 상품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대면 접촉을 최소화한 판매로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고 지역 농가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 십칠 일과 십팔 일 이틀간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진행됐는데요. 매실한과 꾸러미, 알타리 꾸러미 등의 여러 꾸러미 상품과 지역 농산물 및 가공식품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판매했습니다. 김민호 농업정책과장은 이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판매를 통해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과 지역 경제 활성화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당진시가 시민 참여와 민간 협력의 힘으로 시정 현안의 지속가능한 해결 방안을 도출하는 이공이공 지속가능발전 핵심 의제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당진시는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이공이공 지속가능발전 핵심 의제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핵심 의제는 삼백육십오 일 문화활동이 가능한 도시 만들기, 소아 전문 의료기관 설치 및 응급의료체계 개선, 미세먼지 저감 등 열다섯 개입니다. 시는 핵심 의제 추진 과정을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시민들과 자세히 공유해 나갈 계획이며 시월 시민보고회를 통해 추진 결과를 시민께 보고하는 자리도 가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공이공 지속가능발전 핵심 의제 추진을 통해 문제 해결 방식을 시민과의 협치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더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당진시는 십사억 원을 투입해 나무 심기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윤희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진시가 나무 심기 사업을 실시합니다. 석문면 삼봉리 일원의 편백나무 일만 육천백 그루를 시작으로 소나무, 낙엽송, 상수리, 편백나무 등 십이만 그루를 심어 목재 생산 기반을 다지는 경제수 조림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와 함께 산업단지 등 미세먼지 발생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높은 이팝나무 등 사만 그루를 심어 미세먼지 저감 조림 사업도 실시 중입니다. 또한 산불 피해 복구와 생활권 경관 조성 등을 위한 큰 나무 조림 사업으로는 피해 지역인 대호지면 일원과 도로변을 중심으로 소나무와 낙엽송 등 십만 그루를 심었고, 꿀벌 보호와 양봉산업 육성을 위해서는 헛개나무 등 특색 있는 나무 이만 그루를 식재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미세먼지 저감과 산림의 공익기능 향상을 위해 지난해 두 배에 달하는 예산을 확보하여 나무 심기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충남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 오염원 유입 차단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윤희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도가 돼지와 돼지의 분뇨 및 정액에 대한 반출입 금지 지역을 인천, 경기, 강원의 기존 일곱 개 지역에서 열세 개 지역으로 확대했습니다. 추가로 지정된 지역은 경기권은 포천, 동두천, 양주와 강원권의 경우 고성, 인제, 속초 등의 여섯 개 시군입니다. 이 조치는 최근 강원도 화천군과 고성군 지역 야생 멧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된 데에 따른 것입니다. 임승범 동물방역위생과장은 강도 높은 수준이지만 예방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조치도 할 것이라며 도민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당진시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당진시 지부가 코로나십구에 따른 지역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육 일 당진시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당진시부가 코로나십구 지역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경기 위축으로 소상공인과 영세업자들이 기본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조합은 희생자 구제기금을 활용해 일억 원 상당의 당진사랑 상품권을 구입 후 조합원에게 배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적극 동참하며 시는 조합이 구입할 수 있도록 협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구내식당 휴무일을 확대하고 전통시장 가는 날 캠페인 실시 등을 통해 침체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관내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중소기업 상생협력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관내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한국동서발전, 충남산학융합원과 함께 중소기업 상생협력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 고용환경 개선으로 지역 동반자 역할을 강조하고 지역 거점 창업 생태계 구축을 통한 창업 선도 혁신 모델을 제시하는 한편 궁극적으로 지역 인재에게 양질의 일자리 지원을 통한 지역 정착 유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오 년입니다. 매년 성과평가를 통해 기간을 연장할 수 있으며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지원을 위해 각 기관과 협업을 통해 추진될 예정입니다. 당진시와 동서발전, 중소기업은 매년 육억 원씩 총 삼십억 원 규모의 사업비를 출연하며 이를 충남산학융합원이 전담 운영할 계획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절기 곡우였던 지난 일요일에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렸습니다. 월요일인 오늘도 충남 지역 대체로 흐린 하늘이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부터 전해드립니다. 먼저 당진의 아침 기온 팔 도, 낮 기온은 십육 도를 보이겠고 서산은 아침 기온이 팔 도, 낮에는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태안의 아침 기온 팔 도, 낮 기온은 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홍성의 아침 기온 구 도, 낮 기온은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아산과 예산의 아침 기온 구 도, 낮 기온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천안의 아침 기온 칠 도, 낮 기온은 십팔 도로 예상되고 세종은 아침 기온이 칠 도, 낮에는 십구 도를 보이겠습니다. 일교차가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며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요. 입고 벗기 쉬운 옷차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눈앞의 내일보다 먼 밖에 오늘을 본다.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간다. 모두가 힘을 모아 새로운 시대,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간다. 그렇게 지속가능한 도시 당진을 완성합니다. 당진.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일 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공일공 오삼오이 구이이이.